쓸모왕.
중국에서 삼십일 일 오전 여덟 시 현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구천육백구십이 명이 나왔습니다. 중국과 전 세계에서 확진자 수가 급속히 증가하면서 사태가 악화되자 결국 더블유에이치오는 삼십 일 우한 폐렴에 대해 국제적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는 이 바이러스가 언제 소멸될 것인가에 대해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삼 년 사스를 퇴치했다고 유명해진 중국 과학자 중난산은 칠 일에서 십 일 사이 정점에 도달한 뒤 점차 줄어들 것이라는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십팔 일 홍콩대 가브리엘 렁 교수는 우한 폐렴은 사월 말이나 오월 초에 절정기를 거친 후 유월이나 칠월에 잠잠해질 것으로 보인다고 했습니다. 또한 우한에서 가깝고 인구가 삼천만 명을 넘는 충칭 같은 대도시에서 대확산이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며 하루에만 십오만 명의 감염자가 발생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어 대유행 이 주 후에는 베이징, 상하이 등으로 급속히 확산될 가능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닐 퍼거슨 영국 임페리얼 칼리지 교수는 지난 이십육 일 내가 아는 한 감염자는 현재 십만 명에 이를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확산되는 속도를 보면 중난산의 말처럼 한두 주 만에 소멸되기는 쉽지 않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육 개월 후에 도쿄올림픽이 정상적으로 치러질 수 있는지에 대한 우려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도쿄올림픽 예선은 큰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열릴 예정이었던 여자 농구, 여자 축구, 복싱 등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예선 개최지가 바뀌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당초 우한에서 개최하기로 했던 도쿄올림픽 복싱 아시아 오세아니아 지역 예선 장소를 요르단 암만으로 변경했습니다. 또한 도쿄올림픽 여자 축구 아시아 최종 예선 비조 개최지도 호주 시드니로 바뀌고 여자 농구 최종 예선도 개최지를 광둥성이 아닌 세르비아로 옮겼습니다. 여자 축구와 같은 경우 일월 이십일일 개최지를 우한에서 난징으로 변경했다가 우한뿐만 아니라 중국 전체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위험지역이라는 지적을 받자 이십육 일 호주 시드니로 바꾸었습니다. 그런데 호주 시드니에서 도쿄올림픽 아시아 예선을 치르기 위해 온 중국 여자 국가대표팀이 격리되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는 이십구 일 중국 여자 축구대표팀이 우한 폐렴 확산 염려로 호텔에 격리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비비씨는 올림픽 최종 예선을 치르기 위해 호주 브리즈번에 도착한 축구 여자 대표팀이 이월 오일까지 호텔 객실에 머물러달라는 요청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도쿄올림픽을 예선부터 큰 혼란을 빚고 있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칠월에 일본 도쿄에서 열리는 본선입니다. 삼십 일 현재 일본 내에서 우한 폐렴 확진자가 열네 명이 나왔습니다. 이십구 일 우한에서 전세기편으로 귀국한 일본인 중 세 명이 우한 폐렴에 감염된 것으로 확인됐고 감염자 세 명 중 두 명은 발열 등의 증상이 없는데도 검사에서 양성으로 나왔습니다. 또한 삼십 일 밤 우한에 체류한 적이 있는 교토에 거주하는 중국인 유학생이 확진 판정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미 확정 판정을 받은 일본인 가이드의 동선이 밝혀지자 큰 우려를 사고 있습니다.
이 가이드는 중국 각지에서 온 관광객들을 태우고 최근 오사카와 도쿄 사이의 주요 관광지를 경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때문에 최근 일본에 여행한 여행객들이나 일본의 주요 관광지들까지 감염의 위험성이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일본 정부가 강력하게 비판받고 있습니다. 우한에서 데리고 온 자국민들을 격리시키지 않고 집으로 돌려보냈기 때문입니다. 이십구일 일본 자민당 강경파들은 이 같은 조치에 아베 정권을 강력하게 비난했습니다. 일본은 올여름 올림픽 개최국이어서 전 세계가 위기관리 대응을 주시하고 있다. 왜 외국에서 하는 것을 일본은 못하냐는 것이었습니다. 일본의 미국, 프랑스, 호주, 한국 등과 같은 나라는 모두 귀국자 전원을 최장 이 주간 격리 조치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일본 귀국자 중 두 명은 아예 검사를 거부해서 검사조차 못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후생노동성 측은 법률상 증상이 없는 사람에게 격리를 강제할 수 없다며 인권 문제가 발생한다고 답했습니다. 삼십 일 일본 중의원 예산위원회에서 두 명의 검사 거부에 대한 비판이 일자 아베는 상당히 설득했지만 법적인 구속력이 없어서 안타깝지만 이런 결과가 됐다고 변명했습니다. 앞으로 일본 정부는 우한에 남아있는 사백오십 명의 추가 귀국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지난 이십팔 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급히 법정 감염병으로 지정해 강제 격리할 수 있는 법을 만들었는데 이 법은 이월 일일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 법이 다음 달 일일부터 시행돼도 무증상자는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결국 앞으로 데리고 오는 사람들 중에서도 증상이 없는 사람은 집으로 돌아가 또다시 일본 거리를 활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이십구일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이 실질적 위험에 빠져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본에는 설 연휴를 맞아 우한에서 온 중국 관광객이 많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삼십 일 일본 정부는 이미 관광차 일본에 와 있는 우한에서 온 관광객의 비자를 삼십 일 동안 연장해 주기도 했습니다. 전 세계 국가들은 지금 우한에 갇힌 자국민들을 빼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삼십 일을 전 세계로 삼백육십팔 명을 데리고 왔는데 그중 열여덟 명이 증상을 보여 전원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이런 움직임이 벌어지자 중국도 해외 체류 중인 우한 주민 귀국에 전세기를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중국 당국은 우한 출신 중국인들이 세계 각지로 나가면서 신종 코로나가 날로 확산되자 이 같은 결정을 내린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전 세계 많은 전문가들은 지금 도쿄올림픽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퓰리처상 수상 경력이 있는 바이러스 전문가 로리 가렛은 올림픽에서는 사람과 사람의 접촉은 피할 수 없다며 팬들은 경기장에 꽉 채워져 있으며 운동선수는 스포츠와 접촉하기에 올림픽은 전염성의 위험이 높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알폰스 호르만 독일 올림픽 스포츠 연합회장도 바이러스를 도쿄올림픽에 앞서 가장 큰 위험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일본 정부의 대처하는 방식은 전 세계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고 앞으로 일본 내에서 전염병 확산을 더욱 걱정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당시 지카 바이러스는 모기를 통해 전염된다고 알려졌기에 선수들은 모기에 물리지 않는 복장을 입으며 전염을 피하는 방법을 강구했습니다. 브라질은 올림픽이 열리는 팔월은 브라질의 겨울이기 때문에 모기 개체수가 급격히 줄어들어 크게 위험하지 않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전세계 수많은 선수들이 불참을 선언했습니다. 올림픽 삼 연패를 노렸던 미국 남자 동구의 세계적인 스타 플레이어 르브론 제임스와 스테판 커리, 크리스 폴과 앤서니 데이비스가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호주의 애덤 스콧, 제이슨 데이, 북아일랜드의 로리 맥킬로, 스페인의 미겔 앙헬 히메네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리엠 페이스 등 정상급 선수들이 올림픽 출전을 포기했습니다. 한국의 골퍼 김경태도 계획 중인 이 세를 위해 올림픽 출전권을 자신보다 랭킹이 낮은 왕정훈 선수에게 양보한 바 있습니다. 당시 바이러스는 모기로부터 전염이 되었고 발병으로부터 올림픽까지 칠 개월 이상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람 간 전염이 확산되고 있고 올림픽은 육 개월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사스는 완전히 종식될 때까지 구 개월이 걸렸고 메르스는 약 팔 개월이 걸렸습니다. 또한 브라질은 당시 겨울이라 모기가 적어지는 때였지만 올해 칠, 팔월은 일본이 가장 더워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바이러스 위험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 일본의 도쿄올림픽은 방사능과 욱일기로 인해 많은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방사능이 위험할 수 있는 후쿠시마에서 경기를 하고 후쿠시마산 식재료를 선수들에게 먹이게 했다고 하고 있고 얼마 전엔 후쿠시마산 목재로 만든 운동선수 마을까지 공개했습니다. 지난 삼십 일 공개된 운동선수 마을은 일본 육십삼 개 지방자치단체가 기증한 사만 개의 목재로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에 일본이 공개한 사진에는 후쿠시마산 표시가 정확히 보였습니다. 또한 최근 이천십일 년 원전사고 후 폐쇄했던 후쿠시마현 일대 해수욕장을 구 년 만에 재개장하는 등 중앙정부는 물론 지방자치단체 차원에서도 후쿠시마는 안전하다고 선전하기 위한 각종 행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일본산 식품의 방사능 오염 문제와 관련해 공식 홈페이지에서 원전사고 후 초기 조사 결과 기준치 이상의 방사성 요오드 및 세슘이 일부 식품에서 검출됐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국제환경단체들은 아직도 후쿠시마를 지나는 성화봉송로가 위험하다고 하고 있고 후쿠시마에 있는 야구장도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원전사고에 의해 전역에 피난 지시가 내려져 있던 후쿠시마의 후타바초는 환경이 정비되면 코스에 포함된다며 보류해 놓았었습니다. 그러나 이 주 전 일본 정부는 후타바초 일부에 대해 삼월 사일 피난 지시를 해제할 것을 결정하면서 후타바초를 성화 코스에 추가했습니다. 또한 후쿠시마 지역 언론들은 후쿠시마가 올 여름 인기 관광지 일 위를 차지했다거나 후쿠시마 음식축제가 성황리에 개최됐다는 등의 홍보성 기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은 도쿄올림픽 지도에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표기하고 응원을 위해 욱일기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십 일 한국 홍보활동을 펼치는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는 도쿄올림픽 개막 육 개월을 앞둔 일본 도쿄 시내와 유명 관광지에는 욱일기 상품으로 넘쳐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일본은 그동안 우리의 간곡한 요청과 반대에도 이를 철저히 무시하고 올림픽을 강행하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도쿄올림픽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무산될 수도 있는 위기를 맞게 된 것입니다. 만약 대회가 강행된다고 해도 전염성의 여파를 피하기는 힘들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와 같이 스타 플레이어들이 보이콧할 가능성도 크고 올림픽을 보러 가는 관광객들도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전 세계의 방사능을 극복했다는 것을 보여주겠다며 관광객 사천만 시대를 열겠다는 아베의 야심찬 계획은 지금 중국발 바이러스로 인해 좌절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